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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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우중한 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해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이 나무를 누가 만들었겠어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 이 하시는 겁니다. 자, 옆에 있는사람들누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워요이사람을누가만들었을까요이사님만들었을까요이만들었거요이사람만들었을까요아사님 만드는 거요이사람만드이만요은만드셨요이만드 거예요? 음. 여 여기 여기를 왔습니다. 어, 또카프 너무 예쁘게 지은 거예요. 오, 크리스아 우리가 까밥 먹고 나서 여기로 와봤어요. 어, 라, 라레로고보니까 여기 예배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름답죠? 아. <laughs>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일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렇죠? 여러분 태어난 배경이 다를 수 있어요. <목소리가> 내 가정 환경이 다르기도 하고요. 내 <목소리가> 네, 어떤 학업이나 지식도 다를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하나님 그런 걸 보시지 않아요. 하나님 여러분 이 있는 모습들을 보시기 위해. 내가 건강도 괜고요 건강이 좋지 않아도 <않았던 목소리가> 괜찮고요. 예쁘지 않아도 괜찮고요 뚱뚱해도 네. 괜찮고요 날씬해도 괜찮고요 공부를 많이 안 했어도 괜찮아요 세상에 권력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만 있으면 네. 돼 아멘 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요 하나님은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세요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네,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아니, 안 육신의 아버지는 우리가 막걸수 없어요. 그러나 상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 하나님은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함께 불러볼까요? 우리아깐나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저 소리보다 더 크게 우리하나로 사랑할 수선선 시양 시양 아, 그 어린이를 찬양했던 게 있어요. h a n n e l y o 록마과 y Oh, Sanson, die. y o 요 n g l o 어 k ma, shang, nakwa. You're in the channel. Look, you go. Oh, they go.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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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아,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에요. 자이 <목소리> 그러니까 세상에 쓸모 없는 사람한 사람도 없어요. 나매미카 <목소리> 여러분 쓸모 없는 손가락이 없는 것처럼. 라오유나라이 <목소리> 여러분 모두가 필요한 사람. 퍼져 <목소리> 나짜똥하나는 여러분을 묵인나게 <로긴하게> 쓰실 거예요. 자피랑라 <목소리> 어떤 사람은 새끼 손가락처럼 쓰실 거고요. 짜 <목소리> 어떤 사람은 엉 손가락처럼 쓰실 거고요. 짜 <목소리> มึงมึงก็กําลั 하나님 여러이 있는 모습들을 사용하실 겁니다 ก็เจ้าใจสัพ시 하나 마음을 문, 가지면 되 괜찮아 아어이 오늘도 다윗 같은 람을찾습니다하 다윗 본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쵸? 뭐 할게 다윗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가온한 것빼한자하한 하나님 여러분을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라우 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되는 겁니다. 라프라자우나 우리가 무엇으로 기뻐할 수 있을까요? 라알 여러분 뭘해 하나님의 기뻐하실까요? 뭘해하나님냥리아 하나님 기뻐할 따거프라그건 다른 문제예요. 매, 감이... 하나님의 어, 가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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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그러니남자하나님을니다못 하는 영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겁니다. 아하을나님께인나인하나님아하을하는거아하나님께아하을니다아 하는 니다아하아하아하 태국을 변화시키고 세계 열방을 끌어나. 아멘. 아멘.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고 이 교회의 투어지 아, 네. 목적이에요. 체르노빌일날 아, 네. 아, 네. 서울에서 제가 이곳 방콕에 왔습니다. 꼭 나, 꼭 아테네, 왕푸, 티베 타이. 목요일날 치앙이 어제 저녁 오, 어제 저녁 오늘 새벽 3시까지 마을을 돌면서 크리스마스 캐롤을 불렀어요. 그리고 아침에 비행기 타고 다시 여기 왔어요. 내일 저녁 비행기로 함부로 가려고 했어요. 콩니 자 선생님이 저이으로 오래 말티니. 원래는 계획이 없었어요. 양메미 간래 지금 방콕 하루 머물다 가리금 계획. 아, 어자 파티, 프태 아니 팬간 공데 오늘 여러분을 만났습니다. 네저 피낭 칠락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습니다. 아니 아이 아이들이 저를 막 환영해 주더라고요. 아니 인디 마막 노래를 부르면서 핀셋을 주면 환영해 줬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요. 여러분들 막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오예늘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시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큰그 계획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S> <아멘>? <S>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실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두 손으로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이말 다윗을 통해서 하느님 기뻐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이 그 다윗이 되길 축복해. 파라오 꼬에폰, 파자오 촘촘인데 맞짝다위 파자남과 대대 공명다위 저는 한국에서 이런 다음 세대들을 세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파바자오 당간지 까울리 있고

에서 집회했을 때는 어디죠? 어... 우동탕. 아 우동탕이. 우동탕이. 네. 우동탕이에서 청년들 한청한 아, 네. 120명 아니 200명이 모여서 집회했었어. 우동탕이 땅대고 남아스칸 우동탕이 버마스 에코와 콘타이 카푸라. 네, 우리 나우스의 탈북입이다 네. 그때 엄청난 은혜를 받았어요. 나말그 집회 이후로 청년들 집회를 만들겠다라고 얘기했어. 요랑장 그 랑코프로카우와 약자. 예배가 살아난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을 통해서 이 지역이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아이를멘 아멘. 사랑을 네. 축복합니다. 네. 아멘 네. 여러분의 예배를 통하여 이 태국을 넘어서 미마 막껏이야. 곳곳으로 끝까지 축복합니다. 아 네. 이게 네. 바로 부흥입니다 리바이벌 부흥이야 그러니까. 부흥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해서 온열방으로 터지는 것입니다 <목소리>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대할수없느 <목소리>

이월 달에는 이스라엘을 갈 겁니다. 성 이스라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온 열방으로 보내시길 원하시는 거죠. 약자 잘피탄지로만 있으면 돼. 내 안에 예수만 있습니다. 라미 예수 타 예수 우리 주님이 되십니다. 프이 뺀

모든 아멘. 우리 어린이도 예수님 잘믿어요 예수 나까 예수님 믿어야 돼요. 예수 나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나그 예수 타난어미에게 기도한다고 응답해 주는 거 아니야? 아직 당신께상타들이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로게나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길을 통해 일하여 주세요. 우리 다같이 도 조선으로 큰 소리를 할 겁니다. 다같이 기도 합니다. 주여, 예수, 예수, 으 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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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날씨, 응, 오, 예수, 오, 그래. yeah. 오, 예수, 오, 분 그래. 예수, 오, 예수, 다 <목소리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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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을 r e I was there. I was t 을 e r 주 I was there. I was t 이 e r e I was t h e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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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there. I was t 서 e r e I was there. I was there. I was

오 예수 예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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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예 아버지 성로의 역사하시고 성으의 역사하시고 저들을 사용하여 주시오 아버지 언스카레스레스카레스 아버지요 예수 오 예수 예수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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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Hello. Right. 엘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한 서로 서로 한번, 한번 안아 주겠습니다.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g o 레스 l e s s you ไปหาคนใหม่พระเจ้ากอดกอดกอดกอดกระเจาอยระเจาอยระเจาอครัพระเจ้าอครัก็การขอบคุณแลรักแลพระเจ้าองขอบคุณแลรักแลพระเจ้าอขอบคุณแลรักแลพระเจ้าอวคัคิดอธนกันนะครใครับพระเจ้าจุจัดนะครับอ้อาจยเกอจยอาจ เริ่มต้นอาจารย์ก็แบบสนใจเราทุกคนนะครับว่าใครสร้างเราเนี่ยใครสร้างเนี่ยใครสร้างใครสร้างใครสร้างที่เรามันจะสนิทกันครับเอออาจารย์กลับไปถึงให้เรานึกถึงการทรงสร้างเลยนะครับอ๋อคือว่าพระเจ้าเอ่อพระนกริเกศาวนีเลยช่างเด่นเฉิดฉายอ่าแล้วอาจารย์ก็ยังบอกว่าเราอยู่ในแผนการของพระเจ้าเอ๋อเรอลอเออีนะพระนริเกศาวนีเลยสนิทกันอ่าอาจารย์บอกพูดดีมากน,นะครับว่า บางคนก็เป็นนิ้วก้อยบาก็เป็นนิ้วแต่ทุกท่านนี้께서아주5นิ้ว5นิ้ว5นิ้ว5นิ้วกนิ้ว5นิ้วนิ้วในียว5นิ้ว5นิ้วานิ้ว5นิ้ว5นิ้ว5นิ้ว5นิ้ว5นิ้것입น다้ว5นิ้ว5นิ้ว5นิ้ว5นิ้วนิ้ว5น้วานิ้วนิ้ว5นิ้ว5นิ다ว5นิ้ว5นิว5นิ้ว5นิ้ว มีที่เตะนะครับโอ้โหันเรา는목사님의설교가아주길지아주그냥설능력이있었습니다ต้อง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ที่พระเจ้าได้ส่งทราาจารมารุนใจพวกเราโอ하나님께서이렇게장목사님을보내주셔우리를위로해주셔서정말감사합니다าจจรไม่พูดอย่างอื่นเลยนอจากพระเจ้าสร้างคุณเนี่ยทุกอยากพระเจ้าสร้างหมดเลย하나님께서이세상다창조하셨ใ่ให้เรารักพระเจ้าเยอะๆ รักวเยซูเยอะออะเยซู님มาอ많이사랑하세요ะคิดอะไรไม่ออกก็คิดถึงพระเยซูอย่างเดียวเออคิดอะไรไม่อก็ดถึงอ่างเียวเออคอะไมก็คิดถึงระยองเีิดอะไรไม่อองรเยูงินอะไไม่กกดถึะเยซูอย่างเดียวเอคะ่กคพระเยซูไเดียวอ่ออดงยอย่าเดียวเ่เยซาเดยเอิอะไม่อกิดถงางเียเอะก็คอยา อาจารย์นะครับที่นำคุยคำนี้มาหุนใหพวกเราที่นี่อ๋ออเยอใยจร่เราช่ราช่วยา่วยเช่เราช่เราชวยเาช่วยชวยาช่า่า่เราช่วา่วยเราชวอเราช่ยเร่วยาช่วยเ่วยเราเราช่วยเราวยเรา่วยเราช่วยเราช่วยเรกช่วยเราก่วย่า่เยเรายาช่วเยเรยาช่รา่วเราช่วยชวยร่เราเรยเ่เรช่วยราช่วยราช่วยเราเ่ารเเยา นะนี่แหละคือพระกิตติคุณนะครับนี่คือข่าวประเสริฐจริงๆอันนี้이것은โบกุม입니다이게จริงจังของโบกุม입ไม่ต้องพูดเรื่องอื่นเลยอ๋อภาษาไทยก็สรรเสริญพร่เจ้านะเออพระเยซูแล้วก็ร้องเพลงสรรเสริญพระเจ้านะเออเยซู님이부르시고찬송을하시네요ฮาเลลูยาฮาเลลูยาฮาเลลูยาฮาเลลูยานะถ้าภาษาไทยก็สรรเสริญพระเจ้า กเล่อสนเท่านเมรอเลี่ยราเลร์ก็สัิเมกขอใ้ไปตามนที่าสนเซินนุก็ทุ่งนกัมากขอบคุณกเกดนะโอนดก็ขอบคุากเลยนละครก่งมากเลยันีเราอกก็จิ่องก์็วิองก็จวอก็วองก็องกวองก็จิวคอกวจกก็ก็วก็ก็

ไม่ใช่ครูเคารพขอคนไทย่สาแต่จริงๆแล้วกางเขนั้มีความหมายมากมนะครับเอ่อวรากทีดูไปตึงๆ้เนนายกมัที่ทกางเขนนมีากมารเอ่เี่ัแนั่นแหลนะเป่นสิ่งที่เราต้องระล้กถึงมนะครับ มองคำเขียนทุกครั้งให้จำว่าเราเป็นใครมาจากไหนแล้ววันนี้เราได้ดีเพราะอะไรอ๋อดีก,ก,กว่าเจ้กันพัสเซเตอเทียร์เคอเดก็คิดงเรืนันก็่เด้จระจาได้็ลูกรเาอยูเจีกไารรักด้วยจ้าแ้ก็ได้การายพระเาไดรัการายละทจา้เกได้รูาัก้ะเจาได้รักกพระเจ้าได้ับกกาพระเจ้าแลก็ไ้รัปการกด้พระเจ้าแล้วก็ได้เับการรกษาดพระเจ้า้ ได้มีชีวิตที่เป็นนิรันด้วยรี영생ได้รับแลวั้ตคือรบใดที่เรายังอยู่ในโลกนี้เราอาจจะเป็นคนปกติอ่อนแอนะแต่ว่าเมื่อเราสิ้นชีวิตวิญญาณเราจะมปอยู่พระเจ้าที่เป็นนิรันด์อ๋อคือเราอ๋อตอนที่ออ่างนี้ข้าวโก만ตัวอเรามางทอยู่ช่ไหตพยู님이เรา่นี้มาช่วยเราพระเจ้าจมาช่วยเราพระเจ้าจะมา่ราพระเมา่วยเราพระเจ้าจะมาช่วเราเจะม่อไร่อะจม่เม่ร่

어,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자애를 구함 어, 어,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며 살아야 해요. 네, 장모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복음자. 복음격라 예수, 예 감사합니다. 아나어로 자애 격투 예수, 예 감사합니다. 예쁘게 감사합니다. 예수 감사합니다. เห็นเรานะมองเห็นเรานะจะลมนทุกการกระทำของเราเนี่ยพระองค์เห็นเลพวกองนั่งดูหนังเลยนะพงเห็นเราทุโกรธุ้งกิจรจักเลยนะครับ้งึ่งที่เราไปดูดู่ันนเราังมีโทรทัศน์ใช่ไหมเราดูท่องสามห